안녕하세요. 엄마가 알려줄게 뜨개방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나뭇잎을 한번 떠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렇게 노란 꽃을 떴었죠. 여기다 이렇게 같이 응용하셔도 되고 다른 데 응용하셔도 되는 이런 나뭇잎을 한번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코사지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여러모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나뭇잎 이렇게 링을 만들고요. 링 안으로 짧은뜨기 10개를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10개 주고 조여주세요. 여기다가 빼뜨기를 이렇게 하고요. 옆에다 넣고 짧은뜨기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 짧은뜨기 했는데 여기다가 넣고 이렇게 빼오고 옆에 코에 넣고 빼왔어요. 하나만. 그 다음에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그 다음에 사슬 하나 올리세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 거 여기 하나, 둘, 옆에 코에다 셋, 하나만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또 사슬 하나 올리고 하나, 둘, 세 개, 옆에 코에다가 하나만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또 하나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하나만 빼고 여기서는 하나만 빼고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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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올리고 하나, 또 하나 하고 여기다 하나 하고 여기다 하나 하고 끝에다 하나 하고 하나만 빼고 두 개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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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만 빼고, 맨 처음엔 하나만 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개씩 빼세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또 사슬 하나 하고, 또 하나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여기는 하나 빼고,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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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나뭇잎이 된 거예요. 여기 하나 더 할게요. 사슬 하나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다 넣고 하나만 빼고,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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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하나 하고, 이러면은 꽃잎이 완성된 겁니다. 여기가 앞이에요. 이렇게 하나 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래요. 크게 하시려면 여기를 10개 있잖아요. 크게 하려면 여기를 12단 하시면 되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여기서 하나 해가지고 마무리하고, 완성이 됐습니다. 마무리는 이렇게 꽃잎이 완성됐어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하고요. 건강들 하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